신경림 시인의 동해바다 후포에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법한 일상적인 경험, 즉 남의 잘못에 대해서는 비판하고 분개하면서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관대한 태도를 취하는 이런 모습에서 출발하여 자기 성찰의 자세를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다. 화자는 동해바다를 바라보면서 돌처럼 너그럽지 못하고 경직되어 있었던 자신의 지난 삶을 반성하면서 포용력과 너그러움을 지닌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 한마디로 소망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작품을 한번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도록 할까요? 한번 작품을 읽어보겠습니다. 친구가 원수보다 더 미워지는 날이 많다. 티끌만한 잘못이 맷방석만하게, 동산만하게 커 보이는 때가 많다. 그래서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남에게 엄격해지고 내게는 너그러워지나 보다. 돌처럼 자라지고 굳어지나 보다. 멀리 동해바다를 내려다보며 생각한다. 널따란 바다처럼 너그러워질 수는 없을까? 짙고, 깊고 짙푸른 바다처럼 감싸고 끌어안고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스스로 억센 파도로 다스리면서 제 몸은 맵고 모진 매로 채찍질하면서. 자, 두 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는 시인데 시가 어때요? 일단은 읽기는 편하죠. 맞아, 나도 그런 적 있어 라는 느낌이 확 와닿아요. 왜? 시어 자체가 독창적이거나 독특하거나 어렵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일상적인 시어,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평소에 얘기하는 그 말과 그 어조와 그 느낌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가 상당히 쉽게 와 닿는다 라고 느껴지겠네요. 나는 딱 읽자, 읽자마자 그런 느낌이 확 와닿았어요. 자, 그럼 우리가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원수보다 더 미워지는 날이 많다. 이건 나도 그래. 자, 친구만 그런가? <laughs> 아니죠. 자, 티끌만한 잘못이 맷방석만하게. 티끌만한 잘못이라고 하는 건 아주 사소한 잘못이죠. 그래서 티끌만한 잘못이 맷방석만하게, 맷방석만한 것이 동산만하게 커져 보이는, 커 보이는 때가 많다. 점점 점점 더 커지네요. 그죠? 점층법이고요. 과장법이고요. 그 다음에 남에 대한 무엇이 미움이 커지는 화자의 심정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세상이 어려울수록, 살기 힘들고 각박해질수록 남에게 엄격해지고 내게는 너그러워지는구나 보다. 자, 이거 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사자성어로 네 글자, 내로남불. 에이, 그거는 사자성어가 아니죠. 유행어지요. 내로남불은 아닙니다. 뭐라고 합니까? 아시타비. 나 아자예요. 나는 옳고 타, 남은 비, 그르다. 아시타비라고 합니다. <laughs> 돌처럼 자라지고 굳어지나 보다. 돌, 너그럽지 못한 존재고요. 쪼잔한 존재고요. 작은 존재고요. 까칠한 존재죠. 자, 생각이 좁고 남의 견해를 수용하지 않는 태도를 의미하며 자신의 행위에 대한 반성적 어조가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 년. 결국은 남에게는 엄격하고 자신에게 관대했던 삶에 대한 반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멀리 동해바다를 내려다보며 생각한다. 자, 이게 시적 상황제시죠. 화자는 지금 동해 바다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반성을 하고 있고 자기 성찰을 하고 있다. 따라서 동해바다는 자기 반성의 매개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널따란 바다처럼, 널따란 바다죠. 바다의 속성이 뭐예요? 넓은 거예요. 그걸 통해서 너그러움과 관용, 포용이라고 하는 것을 떠올리는 겁니다. 어떻게 뒤에 있잖아. 너그러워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걸 통해서 우리는 바다의 속성 너그러움을 끄집어내죠. 물론 돌과는 반대고요. 깊고 짙은 바다처럼 감싸 안고 끌어안고 포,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이게 바로 뭡니까? 바다의 속성 두 번째 관용과 포용이 되는 겁니다. 결국 두 개의 문행은 자, 대구법이고 뭐뭐일 수 없을까, 뭐뭐일 수 없을까라고 하는 설의법을 통해서 화자의 소망 내지는 바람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스스로는 억센 파도로 다스리면서 자기 절제, 자기 반성이죠. 자신의 몸은 맵고 모진 매로 채찍질하면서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너그러워질 수는 없을까 라고 노래하고 있네요. 결국 여기는 대구법이고요. 여운적 결말을 통해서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어떤 주제인데? 라고 본다면 남에게는 너그럽고 자신에게는 엄격한 삶의 자세 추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경림 시인의 동해바다 후포에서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아성찰적이고요. 사색적, 반성적이다. 남에게 너그럽고 자신에게 엄격한 삶의 자세를 추구하고 있다. 자연물의 속성, 자연물의 속성은 뭐야? 돌과 바다가 되겠네요. 올바른 삶의 자세를 깨닫고 있다라고 했는데, 자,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돌처럼 자라지고 그 다음에 굳어지나 보다 라고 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동해 바다처럼 너그러울 수는 없을까? 덜 짙푸른 바다처럼 끌어안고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라고 하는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돌과 바다죠. 돌, 잘고 굳은 존재이면서 남에게는 엄격하지만 스스로에게는 너그러운 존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화자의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바다는 넓고 다른 것을 감싸는 존재이고요. 남에게는 너그럽지만 스스로에게는 모질게 채찍질하는 존재고 화자가 소망하는 존재이다 라고 본다면 두 개는 이렇게 자연물이 대립을 하고 화자는 이쪽에다가 포커스를 맞추어서 동해바다처럼 포용력이 있고 스스로에게 엄격한 존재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사한 종결 표현을 사용하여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자, 친구가 원수보다 더 미워지는 날이 많다. 동산만하게 커 보이는 때가 많다. 여기서는 많다네요. 그 다음엔 너그러워지나 보다, 굳어지나 보다. 여기서는 보고 있네요. 다음엔 자, 수는 없을까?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이거는 없을까네요. 설의법이죠. 이런 식으로 유사한 종결 표현을 사용해서 리듬감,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신경림 시인의 동해바다 후포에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